지금이라도 법무부에 그 이렇게 잘못된 안을 보고를 드렸던 검찰국장과 법무부 차관 등을 그대로 두고서 검찰개혁에 대해서 촘촘하고 꼼꼼한 대통령님의 국정철학 수사와 기소분리를 통한 검찰개혁 완성이라는 공약을 갖다가 제대로 할 수 있을까? 기한 내에 속도 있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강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적어도 정성호 장관님의 발언으로 드러난 상황이니까요. 지금 다른 발제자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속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이 년 검찰개혁을 민주당에서 요구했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? 문재인 정부 때부터 계속 요구했던 사안이에요. 지금까지 문 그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에서 어떤 준비를 하였는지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은 기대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오랜 기간 목 놓아 외쳤던 검찰개혁 논의에 대해서 그 꼼꼼하고 신속한 그 안을 내어놓기를 아마 시민들이 바라실 테니까요. 그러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을 법무부 검찰국에 두시면서 하셔야지 말씀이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비난을 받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시민들은 기억해요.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윤석열 검찰 독재가 이렇게 심각한데 왜 사람들이 일어나지 않는가? 광화문 박근혜 정부의 탄핵 때 시민들처럼 그때 일어나는 데까지 발화하는 데까지 긴 시간이 걸렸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그럴 때 제가 그런 말은 했었어요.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검찰 개혁을 하겠다고 대선 공약이었고 검찰을 생각한다 책도 쓰셨고 그렇게 기대했었다던 문재인 정부에서 첫 번째 검찰국장이 좀 저는 조금 늘 비판했던 박균택 검찰국장, 권순정 검찰과장 딱 인사를 봤을 때 저는 아, 이번 정부에서 검찰개혁이 안 되겠는데 라고 우려했다가 인수위가 없이 하니까 바로 이런 이런 인사 참사가 있었나? 보다 한 번은 더 기다려봐야겠다고 했을 때 두 번째 검찰국장이 윤대진, 두 번째 검찰과장이 신자용 검사인 걸 보고 아, 이 정부에서는 검찰개혁을 못하겠다라고 슬프게 결론을 내고 저는 고발이나 민사소송, 국가배상 소송 등 개인적인 법률 판례 만들기 투쟁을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. 이번 첫 인사는 그 인수위 없이 급하게 하다 보니 난 참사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. 윗사람 국민들한테 드러나는 이재명 대통령이든 대장동 수사나 뭐 그 도이치모터스 디올백 콜곰이라고 불리는 조롱받았던 몇 명 솎아낸다고 해서 눈 가리고 아웅일 수밖에 없는 이진수 차관, 성상헌 검찰국장 등이 이 인사 사인은 찐유 검사들이 역시 검찰을 장악했다는 인사 사인일 수밖에 없어서 그 결과가 검찰개혁을 갖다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수준의 검사장 자리 늘리기 자리 늘리기 이 안으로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참담한 심정이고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